정부는 관계기관과 협력해 최종 지급 기준을 9월 10일경 확정해 발표할 계획입니다. 정부가 내수경기 회복과 가계 지원을 위해 2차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지급합니다. 지급 시기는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약 한 달 동안으로 전 국민의 90%가 혜택을 받을 전망입니다. 1인당 지급액은 약 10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지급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 210% 이하로 잠정 설정됐습니다. 1인 가구 월소득이 약 502만 원을 초과하거나 4인 가구가 1,280만 원을 넘을 경우에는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재산세 과세표준 합산이 12억 원을 초과하거나 금융소득이 연 2천만 원을 넘는 고액 자산가 역시 지급 대상에서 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고령층 1인 가구나 교육비 부담이 큰 맞벌이 가정에는 특례를 적용해 추가 지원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지난 1차 소비 쿠폰은 신청률이 무려 97%에 달하면서 정책 효과가 입증된 바 있습니다. 당시 지급 후 돼지고기 가격이 급격히 오를 만큼 소비 수요가 눈에 띄게 늘어난 사례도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2차 소비 쿠폰 역시 단순 현금성 지원을 넘어 내수 진작과 사회적 형평성을 함께 고려한 정책이라고 평가합니다. 정부는 관계기관과 협력해 최종 지급 기준을 9월 10일경 확정해 발표할 계획입니다.